이번에 왼쪽에서 약간 직선 한번 깎아볼까? 직선?
오케이. 스윙을 바깥으로 말고 안쪽으로 한번 눌러볼게.
준비. 이제 스윙은 안쪽으로. 안쪽으로 해서 조금 더 약간 공이 착 감겨 들어가는 느낌으로.
오케이.
가봅시다. 준비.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지?
하나, 둘. 오케이.
근데 깎기가 되고 있긴 하는 것 같은데?
그치. 근데 이게 딱, 깎긴 깎지만 어떻게 보면 지금 거의 그냥, 그냥 반스매싱이란 말이야. 좀 그냥 손목 잘 쓰는 그냥 반스매싱? 내가, 내가 한번 보여줄게.
오케이.
약간 어찌됐든 우리가 지금 하는 건 깎기 드롭이잖아. 깎기 드롭.
그치.
근데 손목을 누르긴 누르지만 공이 끝에서 네트 넘어가면서 계속 이렇게 떨어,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좀 있어야 돼.
너무 살아서 가니까?
그치. 근데 너가 치, 지금 치는 느낌은 스윙 끝까지 하는 거 좋지만 계속 이렇게 그냥 쳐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찌됐든 이거는 약간 깎기 반 스매싱이 되는 느낌이지.
음.
얘를 공, 공이 약간 끝에서 계속 소, 속도를 좀 죽여야 돼. 공이 맞고 떨어지는 느낌에서. 그래야 스윙 속도는 빠른데 약간 이, 이런 느낌으로 공이 끝에 딱 떨어져야 돼.
근데 이거는 약간 한 번 죽이는 것 같은데? 바로 치지 않고?
그치? 왜냐면 직선은 스윙이 빠르잖아. 아까 대각은 코스가 기니까 직선 스매싱 빵 때리는 느낌처럼 스매싱이 나오지, 스윙이 나오지만 직선은 지금처럼 그냥 스윙을 빡 내버리면 공이 계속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
내가 이렇게 때리는 건가?
그치? 근데 이, 이거는 별 어떻게 보면 효과가 없지.
너무 빨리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조금 더 스매싱 때리는 느낌에서 깎기 드롭이 나오는 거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
스윙은 조금 빠른데 약간 이렇게 공이 끝에서 죽는 느낌으로. 오케이, 가봅시다.
한 번 죽이고,
맞, 백스윙, 맞으면서.
백스윙 맞으면서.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근데, 근데 더, 더, 더 열어. 더 여, 열어서 백스윙 해야 돼, 열어서.
열어서.
안 열린다, 안 열린다.
아, 치는 느낌.
그치? 근데 치는 느낌은 아니야, 이게.
오!
끝에서 컨, 드롭, 너 드롭 할 때 어떻게 해? 쳐?
힘 풀지?
그치, 힘을 좀 풀지? 근데 어차피 이건 직선 빠르잖아. 빠른 거 공이 맞는 순간 이 빠른 스윙에서 뭔가 끝에서 툭 스윙을 죽여서 컨트롤 해야 돼.
죽여서?
그래서 공이 약간 맞는 순간은 빠른데 이렇게 넘어오면서 톡 약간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 빨리 오다가 끝에서 톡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 좀 있어야 돼.
오케이.
근데 이건 그냥 그냥 저 그냥 맞추는 스윙. 그냥 이렇게 맞추는 스윙. 그냥 깎아서 맞추는 스윙. 얘를 뭐 약간 끝에서 툭 컨트롤이 필요해. 컨트롤이.
감을 못 잡겠네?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이 가, 여기서 한 번 죽였다가, 이렇게?
아니지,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공이 맞는 순간 스윙 속도를 죽이는 거지.
쓰고 있다. 맞는 순간?
그치, 그치.
오케이. 해볼게, 해볼게. 아씨! 다시.
하나, 둘. 아하, 아니야. 이 느낌 아니야. 그래서 쳐버린단 말이야, 공을. 얘를 이렇게 쳐, 쳐. 치지 말고 공, 공이 맞는 순간 뭔가 이 약간의 느낌을 가져가면, 좀 과장을 하면 약간 이런 느낌을 가져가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컨트롤을 하면 이런 느낌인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laughs> 아, 그렇지. 근데 되게 좋은데 이건 진짜 어떻게 보면은 내가 한번 받아볼게. 사실 그냥 이거 그냥 이렇게 칠 수도 있어. 그- 그렇기 때문에 뭔가 쑥 해서 쳐서 딱 뭔가 여기, 여기 안에 떨어진다는 느낌? 그 콕이 끝에 좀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콕이 죽어야 돼.
죽어야 돼.
그러려면은 공이 맞는 순간 계속 컨트롤, 손목도 좀 더 가볍게 컨트롤 해야 돼. 예.
아우씨, 그럼 내가 자꾸, 자꾸 치는 것 같아.
맞아. 어디서 컨트롤 하냐면,
왜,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거는 공을 잡았다가 스윙을 자꾸 빨리 내리는 거잖아.
그치, 그치. 왜냐면은 오른쪽에서 대각이나 오른쪽에서 직선이나 사실 왼쪽에서 대각은 좀 빨라.
스윙이 다 빨리 나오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 이, 이쪽 깎기는 특히 여기서 대각 깎을 때 이 느낌을 스윙이 빨라야 대각볼이 빨리 떨어지잖아. 근데 직선에서 계속 얘가 빨리 해버리면 이렇게 빨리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상대방 수비를 흔들 수가 없잖아. 근데 이 느낌의 스윙을 공이 맞는 수, 아이고.
이, 이 마-, 맞는 순간 약간 이런 느낌을 가져와야 된단 말이야. 얘, 얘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되 콕이 뭐 끝에서 이렇게 딱 주-, 죽어야 돼.
뭔가 드롭처럼 간다.
그, 어, 그래야 상대방이 뭔가 계속 이렇게 흔들리는데 음. 지금처럼 치면 그냥 공은 계속 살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도움이 안 되지.
아, 오케이.
가봅시다.
약간 더 드롭 느낌을 살려볼까, 그러면?
그치, 드롭 느낌을 좀 살려도 되겠다.
그 약간 너무, 내가 너무 빨리 스윙하는 것만 계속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가 봐. 내가 이제 드롭을 한번 해볼게, 그러면.
<laughs> 드롭.
네. 드롭 하면은, 여기 스윙 그냥 이렇게 나오잖아.
오, 약간 그 느낌인데 그거를 이제 더 여, 열어주는 거지.
어.
열어서 약간 이, 여, 여기서 컨트롤.
그래도 면이 또 이렇게 돼 있어야 되니까 또 더 어려워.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드롭 할 수 있겠는데, 면이 또 이렇게 돼야 되잖아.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치, 그치.
깎이니까.
이 팔을 뻗, 뻗지 말아봐. 팔을 그냥 구, 구부려서 여기서 친다는 느낌을 가져가봐. 그치.
여기서?
공은 나랑 가까울수록 컨트롤이 더 좋단 말이야. 호호.
아, 이건 그냥 드롭인데?
나, 손목 좀 더 안으로 써봐. 아, 손목 살짝만 안으로.
아니요.
지금 그 공 치는 그 느낌에서 손목을 살짝만 세워서. 그러니까 라, 라켓 라, 나를.
오!
오, 괜찮은데? 오, 근데, 어, 잠깐만. 어, 지금 괜찮, 방금 느낌 괜찮았어.
지금, 지금, 괜찮았어. 다시.
봐봐. 공, 공이 여기 있잖아.
어.
공을 약간 맞는 데까지만 힘을 쓴다 생각을 해봐. 약간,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같이, 같이 힘이 떨어지니까 맞는 힘이 실려가잖아. 얘가 공 맞는 힘을 공을 딱 여기까지만 쓰는 거야. 여기까지만. 그리고 얘를 공이 떠나고 나서 그냥 얘가 그냥 힘 없이 떨어지는 거야.
아.
그래야 이 백스윙부터 공 맞는 힘만 쓰는 거지. 그래서 스윙 속도는 빠른데 콕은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
아, 마지막에 나는 여태까지는 가, 같이 가지고 왔다면 지금은 좀 풀어?
그치, 그치. 근데 그게 이렇게 푸는 느낌은 아니고 스윙으로 풀어버려.
아씨.
공이 맞는 순간 오. 더, 더. 약간 열어, 열어서 백스윙도 더 크게 해도 돼. 그래서 이, 여기서 힘을 써. 여기까지 힘을 써. 땅. 이런 느낌.
땅! 여기서, 여기서 그냥 내려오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근데 그 맞을 때 각을 더 살려.
이렇게 살려봐.
그치. 각을 살려.
아씨.
예.
오케이.
둘.
아!
아! 멀어, 멀어. 이게 뭔가 공이 너가 타점을 딱 오른쪽에 잡아놨잖아? 근데 공을 치는 순간 자꾸 이 상, 상체가 멀어. 힘을 끊, 끊어버리려고 하니까. 약간 이렇게 얘가 나랑 계속 가, 가까워야 돼. 약간 오히려 내가 공한테 이렇게 가는 느낌이 좀 있어야 돼.
그래?
근데 자꾸 이렇게 멀어, 멀어.
아, 멀어지니까?
약간 이, 이렇게. 공이랑 나랑 좀 가까워야 돼.
오케이. 근데 이게 스윙을 또 여기에 또 볼을 주, 죽이는 거잖아.
죽여야지, 죽여야지.
아, 죽이니까 어려. 우리가 여태까지는 다 길게 하니까 저 길게 하는 느낌을 가지고 하면 볼이 너무 길게 가. 오케이, 오케이.
가봅시다. 오, 이거, 이 느낌 아니에요. 죽여! 죽여! 공, 공 여기 있잖아.
죽여?
자, 얘 뭔가 여기까지만 스윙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봐.
약간 모션 들어오는 느낌처럼 가야 되는 건가?
그렇지. 근데 그게 더 스윙 이만큼 짧잖아. 그럼 여기까지 하던 힘을 여기서만 쓰는 거잖아. 그럼 이 힘을 어떻게 해? 여기가 더
뭐를?
뭔가 더 빠, 빨라야 되잖아.
그치?
이런 느낌.
아, 여기서.
그, 아니지, 아니지. 여기까지라니까, 여기까지. 근데 너가 지금 여기서 멈춰서 그래.
여기서?
아니, 공, 공 여기서 치잖아. 스윙이. 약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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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아씨.
오호.
아씨.
멀어, 멀어. 가까이. 그렇지. 얘가 이쪽 중심이 아니고 약간 이쪽 중심으로 가봐. 이쪽 중심으로.
아, 반대로?
어.
아씨.
라켓 면 더 살려야 돼. 지금은 정타야, 정타. 깎아, 깎아.
근데 깎으면 또 길게 가니까 그 컨트롤이 어렵네?
그치, 그 컨트롤 연습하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오! 오! 그치. 하나, 둘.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아까 이렇게 하지 말라면서.
어, 이, 이, 이 느낌, 이 느낌 괜찮은데?
그래?
어, 근데 조금 더 약간 스윙의 속도가, 그러니까 어, 지금은 스윙의 속도가 약간 줄어서 이렇게 드롭처럼 되는 느낌인데, 이 느낌을,
어. 그러니까 이런 느낌은 할 수 있는데 너가 스윙을 자꾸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길어지는 거야.
근데 사실 이, 이게 별로 위협감이 없어 보이는 거지.
이런 느낌에서 좀만 더 살리라는 거지?
그치? 어찌됐든 뭔가 여기서 딱 뭔가 이, 이 힘을 여기서 내가 뭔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져오면 뭐, 그래도 뭔가 약간의 임팩트가 있잖아, 순간.
어.
근데 지금은 그냥 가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치면 이런 느낌인 거야. 별로 그런 게 없잖아. 어, 누가, 누가 봐도 그냥, 어, 그냥 드롭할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잖아.
오케이.
어, 약간 드롭할 것 같아, 그냥.
뭐?
액션을 좀 더 해봐. 약간만 좀 과하게 해도 되니까 약간 이런 느낌을 좀 가져가 봐. 상체를 좀 더 쓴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오, 오, 오. 열어, 얘를 열어. 얘를 열어. 약간 이렇게 열어봐, 열어봐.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근데 그거를, 그거를, 그, 그, 그건 모션 드롭이잖아.
아, 이거는, 이건 아닌데? 그래서 이거를 써?
거기서 그치, 그치, 그치. 팔꿈치 피지 말고 구부려. 그치. 오, 그치. 오, 그치. 나쁘지 않아. 느낌 살려. 그렇지. 좀 더 써봐. 상체 더 과하게 써봐. 근데 자꾸 중심이 이쪽이라니까, 왼쪽. 중심이 공 칠 때 얘가 자꾸 여기야, 여기. 얘를 이렇게 갖고 와, 일로. 일로.
오케이. 내가 저 깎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 아씨.
그치. 그치. 하나, 둘. 그치. 하나, 둘. 그치. 하나, 둘. 그치. 하나, 둘. 오, 그치. 그 느낌. 오! 하나, 둘. 그치. 약간 움찔! 그치. 움찔!
오케이.
오, 그치. 아, 그렇지.
그렇지. 괜찮았어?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까비. 그렇지. 아, 그렇지. 근데 지금 스- 스윙이 약간 공이 맞을 때는 힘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
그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치.
근데 면은 지금 깎여 맞으려고 하고 있는데?
예, 지금은 맞을 때부터 공이 이렇게 느린 거랑 뭔가 맞을 때는 빠른데 공이 넘어가면서 뚝 떨어지는 약간 이 느낌이랑 약간 다르단 말이야. 그걸 조금 더 살려봐, 살려봐.
길게? 오케이.
오!
그렇지. 아, 이거 쳤다.
오호! 그치, 그치, 그치. 오! 상체 좀 쓴다, 이제. 한 번 더 해봅시다. 좋다, 좋다. 하나, 둘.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런 느낌 살려, 살려. 그렇지. 조금 더. 라켓 살. 라켓, 라켓 각.
아우.
라켓 각 살려, 라켓 각. 라켓 각 살려서. 그렇지. 라켓 각 살려서. 라켓 각 살려서. 그렇지. 라켓 각 살려서. 라켓 각 살려서. 이게 왜 걸리냐면 자꾸 중심이 여기 있다니까.
일로 가야 되는데 자꾸 일로 빠지지?
이렇게만 잡아줘도 다 넘어올 것 같은데. 봐봐, 지금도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가나 봐.
어.
그냥 더 해보자. 느낌, 느낌 왔어.
어, 느낌 왔어. 하나, 둘. 아니야, 자꾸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래? 방금 잡아, 잡은 것 같은데?
약간 끝에서 좀 더 잡아봐, 이렇게. 오. 더, 더 기다려. 하나, 쓱. 그렇지. 하나, 쓱. 하나, 쓱. 자, 집중. 하나, 둘. 그렇지. 이게, 자꾸 너가 이렇게 멀, 멀다니까 그 공이 자꾸 이렇게 떨어져.
왜 멀어지지?
어, 뭔가 깎, 깎으려고 해서 그런 것 같아. 이렇게 깎, 이렇게 깎는 것 같아. 이렇게 깎아도 되는데. <laughs> 약간 이렇게 깎아도 되는데, 깎으려고 하니까 자꾸 각, 각을 이렇게 주니까 이렇게 멀어져.
어. 그치, 여기 깎는 거는 혹시 여기 멀어지는 걸 깎으니까 그래서 그런가?
어. 그치. 오, 중심 잡아줘. 그렇지. 와, 좋다.
좋아?
각 살려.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조금만 더 백스윙. 그렇지. 하나만 더. 오, 지금 좋아. 백스윙.
그래, 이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근데 어렵지?
오케이. 어려워.
다른 거보단 약간 좀
아니, 이게 한 번도 안 해봐서 너무 스윙이 어색해.
스윙이 약간,
사실 여기서 직선을 깎을 일은 거의 없, 없잖아.
그치, 거의 없지.
여기서는 사실 내가 스매싱을 쳐도 되니까.
그치.
어렵네.
나쁘지 않아.
그래?
그래서 약간,
음. 근데 이게 처음에 너가 자꾸 스윙을 자꾸 내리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신경 쓰다 보니까 볼이 계속 길게 간 것 같아. 그냥 너가 계속 너가 하는 거 씹어면 보니까 자꾸 위에서 늦춰서 땅 뭔가 모션 드롭처럼 늦춰서 이 템포 조절을 하더라고.
음, 여, 여, 어, 맞아.
그래서 그거를 하니까 좀 공이 죽어서 가는 것 같기도 하고.
맞아. 이쪽, 이쪽 직선은 템포 조절이 좀 필요해. 아니면 진짜 빠른 깎기를 할 거면은 차라리 서전트 뛰어가지고 싹 깎거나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직선 드롭을 할 거면 약간 얘, 여기 직선은 템포 조절이 좀 필요해.
오케이.